오십육 세 대기업 임원 김성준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고향에 혼자 사시던 팔십일 세 아버지 김철수가 치매 진단을 받았다는 것이다. 성준아, 아버지가 많이 안 좋아지셨어. 빨리 내려와야겠다. 이모의 전화에 성준은 당황했다. 삼십 년간 서울에서 일에만 매달려 살면서 아버지와 제대로 대화해본 적 거의 없었다. 아버지가 절 알아보실까요? 고속도로를 달리며 성준은 불안했다. 명절 때나 잠깐 얼굴 보는 것이 전부였던 부자 관계. 사업상 중요한 미팅을 뒤로 미루고 고향으로 향하는 길이 멀게만 느껴지다. 고향집에 도착하자 아버지가 마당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다. 삼십 년 전보다 훨씬 작아 보인 모습에 성준은 가슴이 아팠다. 아버지, 성준이에요. 성준이? 누구지? 아버지는 아들을 알아보지 못했다. 이웃들이 설명해도 여전히 낯선 사람을 보는 눈빛이었다. 아버지, 아들이에요. 서울에서 내려왔어요. 서울. 우리 아들은 서울에 있는데. 성준은 충격을 받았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아버지를 소홀히 했던 것이 후회됐다. 그날 밤 성준은 중요한 결정을 내렸다. 회사에 장기 휴직을 신청하고 아버지를 돌보기로 한 것이다. 부장님, 급한 일이 생겨서. 김 부장, 이런 중요한 시기에? 하지만 성준의 마음은 확고했다. 이제라도 아버지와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 휴직 후 고향에 정착한 성준은 처음으로 아버지의 일상을 들여다보게 되었다. 치매로 인해 기억을 잃은 아버지는 매일이 낯설어했다. 누구세요? 여기 왜 계세요? 아침마다 아버지는 성준을 낯선 사람으로 대했다. 처음에는 상처받았지만 점차 익숙해지다. 아버지, 아들 성준이에요. 함께 살기로 했어요. 아들, 내 아들은 서울에서 큰일 한다고 했는데. 성준은 아버지의 하루 일과를 파악하기 시작했다. 새벽에 일어나 라디오를 듣고 마당을 어슬렁거리고 식사 시간도 제멋대로였다. 아버지, 밥 드세요. 밥. 아직 아침 안 먹었나? 점심을 먹고도 아침을 안 먹었다고 한 아버지. 성준은 인내심을 기르며 돌봤다. 목욕도 거부하고 약 먹기도 싫어하는 아버지를 달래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 전엔 몰랐던 아버지의 모습들을 하나씩 발견해 갔다. 아버지, 산책 나가실까요? 산책, 좋지. 가끔 아버지가 순간적으로 밝아질 때가 있었다. 그럴 때면 성준은 희망을 품었다. 우리 아들 같은데 성준이 닮았네. 네, 아버지. 성준이에요. 아, 성준구나.
언제 왔니? 그런 순간들이 성준에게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다. 비록 짧지만 아버지가 자신을 알아보는 그 순간만큼은 진짜 아들이 된 기분이었다. 아버지의 방을 정리하던 성준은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일기장 여러 권을 발견했다. 삼십 년간 빠짐없이 쓴 일기들이었다. 첫 페이지를 펼치자 성준의 이름이 눈에 들어왔다. 성준이가 서울대학에 합격했다. 정말 자랑스럽다. 우리 집안에서 첫 대학생이 될 거다. 성준은 계속 읽어 내려갔다. 성준이가 대기업에 입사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기쁘지만 아들과 대화하고 싶다. 하지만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할지 모르겠다. 성준이가 승진했다고 들었다. 전화하고 싶지만 바쁠 것 같아서 참는다. 언제 한번 내려와서 함께 소주 한잔 했으면 좋겠다. 명절에 성준이가 잠깐 왔다 갔다. 말을 많이 걸고 싶었는데 어색해서 못했다. 아들이 멀게 느껴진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아버지의 마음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삼십 년간 아들을 그리워하고 자랑스러워했던 마음이 담겨 있었다. 성준이와 대화가 하고 싶다. 내 아들이지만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학교 이야기, 친구 이야기, 모든 게 어렵다. 오늘도 성준이 전화번호를 보고 있다. 전화하고 싶지만 귀찮게 할까봐 참는다. 성준은 눈물을 흘렸다. 아버지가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고 그리워했는지 이제야 알게 된 것이다. 그동안 아버지가 말이 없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대화하고 싶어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였구나. 아버지, 미안해요. 성준은 일기장을 가슴에 안고 오열했다. 일기장을 읽은 후 성준은 아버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기로 결심했다. 매일 아침 함께 산책하고 직접 밥을 해드리고 옛날 이야기를 들려드렸다. 아버지, 제가 어릴 때 이야기 기억하세요? 어릴 때? 누구 말이지? 성준이요. 아버지, 아들. 아, 성준이. 우리 아들 말이구나. 가끔 아버지가 성준을 알아볼 때면 마음이 뛰었다. 성준이가 어릴 때 참 말썽꾸러기였지. 개구쟁이였어. 그랬나요? 그럼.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었지. 하지만 귀여웠어. 아버지의 기억 속에는 어린 성준의 모습이 생생했다. 최근 일은 기억하지 못해도 오래된 추억은 또렷했다. 아버지, 산책 나가실까요? 좋아.
우리 아들. 그 말이 성준에게는 가장 달콤했다. 우리 아들이라고 부를 때만큼은 진짜 아버지와 아들이 된 기분이었다. 밥을 먹여드리고 옷을 갈아입혀드리고 함께 텔레비전을 보며 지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점차 자연스러워지다. 성준아, 고맙다. 어느 날 아버지가 갑자기 말했다. 뭐가 고마우세요? 너 때문에 행복해. 그 순간 성준은 눈물이 났다. 삼십 년간 소홀했던 시간이 아쉬웠지만 지금이라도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했다. 저야말로 고마워요, 아버지. 매일매일이 소중한 시간이었다. 언제까지 이런 순간이 계속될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완전한 부자였다. 성준은 마을을 돌아다니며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듣기 시작했다. 놀라운 사실들이 하나씩 드러났다. 성준아, 내 아버지는 이 동네 은인이야. 마을 이장님이 말했다. 은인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집이 있으면 몰래 도와주셨거든. 아무도 모르게. 정말요? 그럼 김씨네 아들 대학 등록금도 내 아버지가 내주셨어. 성준은 믿을 수 없었다. 그렇게 검소하게 사시던 아버지가 남을 도와주고 계셨다니. 슈퍼 아주머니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 아버님이 하도 착하셔서 외상으로 물건 가져가는 사람들 많았어. 그런데 한 번도 재촉 안 하셨지. 그랬구나. 돈 없어서 못 갚는 사람들은 그냥 없던 일로 하셨어. 마음이 너무 좋으신 분이야. 뒤로 돌아와 아버지를 바라보니 새롭게 보였다. 아버지, 왜 그렇게 남들을 도와주셨어요? 도와줘. 누구를? 마을 사람들이요. 아, 그냥. 어려우면 도와줘야지. 아버지는 당연하다는 듯 말했다. 돈보다 사람이 소중해. 성준아, 너도 그렇게 살아라. 순간 성준은 깨달았다. 지금까지 자신이 추구했던 성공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성공이 뭐 그리 대단한가. 사람이 우선이야. 아버지의 중얼거림에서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배웠다. 삼십 년간 놓쳤던 아버지의 가르침을 이제야 깨닫게 된 것이다. 아버지의 병세가 점점 악화되었다. 대화도 줄어들고 성준을 알아보는 날도 드물어지다. 성준은 마음이 아팠지만 끝까지 아버지 곁을 지켰다. 어느 날 밤 잠들어 있던 아버지가 갑자기 눈을 떴다. 평소와 다르게 또렷한 눈빛이었다.
성준아? 네. 아버지. 성준은 깜짝 놀랐다. 몇 주 만에 자신의 이름을 정확히 부른 것이다. 내 자랑스러운 아들아. 아버지. 아버지가 미안하다. 그동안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 몰라서. 아니에요. 아버지. 제가 미안해요. 넌 잘했어. 정말 자랑스러워. 아버지의 손이 성준의 손을 꼭 잡았다. 이제 너를 위해 살아라. 남을 위해서 말이야. 네. 아버지. 돈만 쫓지 말고 사람을 먼저 생각해라. 알겠어요. 아버지는 너를 정말 사랑한다. 평생 듣고 싶었던 말이었다. 성준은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다. 저도 사랑해요. 아버지. 정말 많이 사랑해요. 고맙다. 아들아. 그날 밤이 아버지와의 마지막 대화였다. 다음날 아침 아버지는 평화롭게 잠든 채 깨어나지 않으셨다. 성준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울었다. 삼십 년 늦었지만 마지막에라도 진정한 부자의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감사했다. 아버지, 가르쳐 주신 대로 살겠어요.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던 성준은 또 다른 상자를 발견했다. 그 안에는 성준이 어릴 때부터 보낸 편지들과 상장들이 고스란히 보관되어 있었다. 초등학교 때 어버이날 카드, 중학교 때 쓴 짧은 편지, 대학 합격 통지서까지. 아버지는 아들의 모든 것을 소중히 간직하고 계셨다. 그 눈에 띄는 것은 성준이 군대에서 보낸 편지였다. 아버지, 군대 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리워요. 편지 옆에는 아버지의 메모가 있었다. 성준이가 나를 그리워한다고 했다. 정말 기쁘다. 빨리 제대해서 대화 많이 하고 싶다. 또 다른 상자에는 마을 사람들을 도운 기록들이 정리되어 있었다. 누가 언제 얼마를 빌려갔는지, 갚았는지 안 갚았는지까지 세세하게 적혀 있었다. 하지만 못 갚음이라고 적힌 항목들 옆에는 괜찮음이란 메모가 붙어 있었다. 성준은 깨달았다. 아버지가 남긴 진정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사랑과 나눔의 정신이었다는 것을. 마을 이장님이 찾아와 말했다. 성준아, 내 아버지 덕분에 이 마을이 따뜻했어. 그 마음을 너도 이어받았으면 좋겠다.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성준은 결심했다. 아버지가 보여주신 삶의 방식을 따라 살기로. 그날 밤 성준은 아버지의 일기장을 다시 읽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런 글이 있었다. 성준이가 성공해서 기쁘지만 이제는 남을 위해 살았으면 좋겠다. 그것이 진짜 성공이다. 알겠어요. 아버지. 그렇게 살겠어요. 일 년 후 성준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대기업을 그만두고 고향에서 사회복지사로 일하기 시작한 것이다. 성준 씨, 정말 회사 그만두고 후회 안 해요. 친구들이 걱정했지만 성준은 확신에 차 있었다. 전혀요. 지금이 더 행복해요. 성준은 마을의 독거노인들을 돌보는 일을 시작했다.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조용히, 그리고 따뜻하게. 아버지, 오늘 기분 어떠세요? 성준이가 와서 좋다. 내 아버지 정말 좋은 분이었어. 저도 아버지처럼 되고 싶어요. 어르신들은 성준을 아들처럼 여겼다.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이유만으로도 믿고 따랐다. 성준은 아버지의 방을 그대로 보존해 두었다. 그리고 매일 저녁 그 방에서 아버지와 대화했다. 아버지, 오늘도 열심히 살았어요. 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대로요. 벽에 걸린 아버지 사진이 미소 짓는 것 같았다. 마을 사람들이 성준을 보며 말했다. 정말 아버지 닮았네. 마음씨가 똑같아. 아버지의 아들이 맞구나. 성준은 뿌듯했다. 삼십 년 늦었지만 아버지의 진정한 가르침을 이해하고 실천하고 있었다. 어느 날 성준이 돌보던 할아버지가 말했다. 성준아, 너 같은 아들 있어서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정말요? 그럼 자식이 부모 뜻을 이어받는 게 최고의 효도야. 그날 밤 성준은 아버지께 감사 인사를 드렸다. 아버지, 가르쳐 주셔서 고마워요. 진정한 성공이 뭔지 이제 알겠어요. 진정한 성공은 남을 위해 사는 것. 그것이 아버지가 평생을 통해 보여주신 삶의 가치였다.